성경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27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리브가에게 자기 둘째 아들 야곱을 축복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그 능력은 남편 이삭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리브가는 야곱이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리브가가 온 힘을 다하여 야곱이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것이 설사 남편을 속이는 한이 있더라도 저주는 나에게 돌리고 복은 내가 받아라고 말할 정도로 어머니가 자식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대신 시험을 치러줄 수 없습니다. 아마 대신 시험을 치른다면 더 망할 겁니다. 대신 군 복무를 해줄 수 없고, 대신 유학을 갈 수도 없고, 대신 시집살이를 할 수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그게 좋을 수도 있을 거예요. 대신 시집살이를 하는 것. 장모가 와서 대신 청소를 하고 큰일 나죠. 그러다간 대신 직장 생활을 해줄 수도 없습니다. 어머니가 할 수 있는 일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어머니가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면 할 것입니다. 그래서 차선책을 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녀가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어머니가 선수를 쳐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곱이 자기 아버지의 계획을 발견한 게 아니고 어머니가 그것을 먼저 발견했어요. 어머니가 이삭이 에서와 대화하는 것을 엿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곱을 어떻게 하면 에서 대신 축복을 받게 할 것인가 하는 계획을 야곱이 짠 게 아니에요. 어머니가 짰습니다. 어머니가 이 모든 것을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주도로 야곱은 어머니의 말씀을 따른 것뿐입니다. 만일 야곱이 이 모든 것을 스스로 생각할 때까지 기다렸다면 결코 야곱은 아버지의 축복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무슨 자녀의 뜻을 존중하고 자녀가 스스로 하도록 도와줘야 된다, 뭐 이런 말이 있지만 자식은 자식입니다. 아직 어립니다. 아직 철이 없습니다. 그들도 커서 어른이 되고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때가 올 것입니다마는 그때까지는 엄마가 도와줘야 됩니다. 어머니의 도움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머니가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하란 얘기냐? 불공평한 것이 아니냐? Too bad. 어머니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버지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 어머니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들은 힘을 내야 되고 어머니들은 오래 살아야 됩니다. 건강해야 됩니다. 자녀를 위해서라도 건강해야 됩니다. 1차 세계대전을 발발하게 했던 사건이 오스트리아의 왕세자가 세르비아인에게 암살당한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왕세자만이 암살당한 것이 아니고 그 부인도 같이 암살을 당했어요. 둘 다 총에 맞았어요. 그런데 아직 숨이 붙어있을 때 그 왕세자가 자기 부인에게 했다는 말이 유명해졌죠. 뭐라 그랬냐면 애들을 위해서라도 당신은 살아야 돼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장차 오스트리아 이 제국을 이어받아서 황제가 될 사람도 자기 아내가 생명이 위급하게 되는 순간에 그가 생각하는 것이 나라를 위하여 당신이 살아야 된다가 아니고 어떤 왕비로서의 명분을 위해서 당신이 살아야 된다는 게 아니고 자식들을 위해서 당신이 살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왕세자든 평범한 남편이든 마찬가지라는 얘기. 어머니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마 여러분 중에는 내가 공부도 잘했고 내가 학교에서 점수도 높게 받았고 내가 정말로 많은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고 내가 주부뿐만이 아니고 뭐 예술가든 무슨 교사든 과학자든 의사든 무슨 뭐 사업가든 이런 어떤 것으로도 얼마든지 능력을 발휘할 수 있었을 것인데 라고 애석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이게 정당한 생각이, 여성이 한 가지 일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힐러리 클린턴이 한때는 영부인이었지만 지금은 한 나라의 국무장관이고 장차 대통령의 자리를 넘보는 그런 인물이 되지 않습니까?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여성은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제한하는 것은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여성의 가능성은 남자처럼 무궁무진합니다. 남자가 할 수 있는 것을 여자들도 거의 다 할 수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차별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만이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머니로서의 역할입니다. 어머니의 역할은 자식을 낳는 것뿐만이 아니고 그 자식을 키우고 교육하고 그 자식의 영혼을 위로하고 도와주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타난 것처럼 이 본문의 사건이 야곱이 몇 살이었을 때의 일인지는 알 수 없지만 야곱이 20년을 이 하란에서 보내고 이런 것을 생각했을 때 한 나이 20 정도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이 큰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가 이 모든 것을 주도했습니다. 어머니가 남편의 계획을 발견했고 어머니가 이제 어떻게 하면 야곱이 복을 받게 할 것인가 하는 계획을 짰습니다. 야곱은 어머니의 계획을 따른 것뿐입니다. 장차 야곱이 하란에 가서 자신의 삶을 개척하게 될 때는 그때는 어머니가 쫓아가지 못하고 그때는 이제 야곱이 스스로 그 모든 것을 해야 됩니다. 그 모든 것을 해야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자안하게 될 것입니다. 야곱이 장가도 가게 될 것이고 아들도 12이나 나게 될 것이고 큰 부자가 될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스스로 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어머니가 도와줘야 돼요. 어머니가 도와줘야 돼요. 그리고 야곱은 그것을 따랐어요. 야곱이 마마보이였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것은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늘날 물론 어머니의 역할이 너무 많은 그런 경우도 있지요. 어떤 영화를 보니까 이 소개팅을 하는 자리에 나온 이 남자들 중에 소개팅을 받았으면 이 어른스럽게 여자에게 믿을 수 있는 남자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 소개팅하는 자리에서 전화를 꺼내가지고 엄마 나 언제 데리고 올 거야?
그런 남자하고는 결혼하면 안 되지요. 그런 자리에 가가지고 엄마 나 언제 데리고 올 거야? 그게 정말로 마마보이죠. 그러나 마마보이에 대한 염려가 정당한 면이 있지만, 그러나 성경에서도 어머니가 하는 일을 따라야 될 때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누가 리브가에게 이렇게 할 것을 강요한 게 아니에요. 사회 제도가 그것을 요구한 것도 아니고 남을 흉내내기 위하여 이렇게 한 것도 아닙니다. 스스로 리브가가 이렇게 한 것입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어머니들의 고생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날 대한민국 어머니들이 자녀 교육을 위해서 고생을 하는 것이 이것이 교육 제도 때문이다. 경쟁이 심하기 때문이다. 모든 집이 그렇게 하기 때문에 따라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어머니의 수고와 고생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교육제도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할지라도, 그런 어떤 사회적인 경쟁이 전혀 없어졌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엄마는 자기 자식을 위하여 수고해야 되는 면이 있습니다. 리브가가 그 경우에, 리브가가 살고 있는 그 시대는 무슨 입시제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일류대에 들어가기 위해서 경쟁하는 것도 아니에요. 다른 엄마들이 다 이런 걸 하는 게 아니지만, 그러나 그런 것이 없는 상황에서도 리브가는 자기의 아들 야곱이 복을 받게 하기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고 심지어는 자기가 위험을 감수하고 여러 가지 불이익을 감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머니들의 수고에 대하여 누구를 원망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나라가 원망스럽다느니, 현재 교육 정책이 원망스럽다느니 그런 식으로 생각할 게 아니고, 이것은 어떻게 보면 자식을 가진 죄, 자식을 가졌으면 이 정도의 짐은 감수해야 됩니다.
엄마든 아빠든 마찬가지. 자식을 책임있게 키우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수고는 감수를 해야지, 그러지 않고 쉽게 자식을 키우는 나라에 가서 살고 싶다. 그런데 그런 나라가 없어요. 네, 쉽게 자식을 키울 수 있는 나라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미국은 자식을 키우기가 쉬울 것이다. 천만의 말씀이. 그렇지 않아요. 조지 부시를 보세요. 조지 W. 부시는 할아버지가 상원의원이었고 아버지가 대통령이, 자기 동생은 플로리다 주의 주지사였어요. 명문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명문 학교를 나왔어요. 그러나 정작 조지 W. 부시는 알코올 중독자였어요. 인생의 패배자였어요. 자기 아내를 만날 때까지. 그래서 자기 아내 로라 부시를 만나고 정신을 차리고 그때부터 술을 입에 대지 않고 또 자신의 삶의 어떤 목적의식을 가지고 그렇게 해서 실패자처럼 생각했던 사람이 정신을 차려서 텍사스의 주지사가 되고 대통령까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거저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 좋은 집안에 태어났다고 거저되는 게 아니었어요. 살기 좋은 나라에 태어났다고 거저되는 게 아니에요. 모든 나라와 모든 가정은 그들이 극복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어요. 때로는 그게 어마어마하게 커 보여요. 거기에 압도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그건 정말 물론 신앙도 필요하고 또 사랑이 필요하고 가족들 간에 도와주고 격려하고 힘을 합치고, 그렇게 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 되기가 쉬운 나라는 이 세상에 어디도 없습니다. 어디에도 없어요. 오늘 아침에 라디오에서 그냥 들었더니 중국의 어느 부잣집 아들이 페라리를 타고 자기 여자친구를 데리고 가다가 교통사고를 내서 둘 다 죽었는데 그 아들이 중국의 지도층의 아들이어서 이 지도층의 자녀들의 어떤 타락 또 방탕 이런 것이 이제 그 국가적인 이슈가 되었다, 이런 뉴스가 있던데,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일들은 어느 나라에든 생기는 것입니다. 어디에든 이런 시험이든 유혹이든 어려움이 없는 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를 키우는 일은 그야말로 어려운 것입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만큼 보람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어려운 만큼 보람도 있어요. 이 말성의 일정의 법칙이라는 게 있다고 하죠. 말성 일정의 법칙. 에너지 일정의 법칙이 있는 것처럼 말성 일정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증명된 건 아니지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사람이 살면서 일평생 언젠가는 일정한 말성을 부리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말성을 피우는 사람도 있고 어렸을 때 말성을 안 피우는 사람은 좀 더 커서 말성을 피운다든가 언젠가는 피우게 돼 있다는 얘기. 그게 말성 일정의 법칙. 그 법칙에 의거하면 어렸을 때 말성을 피운 애가 차라리 낫다는 얘기. 왜냐하면 자기 몫의 말성을 이미 부렸기 때문에 이제는 잘 살 날만 남았어요. 예, 반대로 어렸을 때는 모범생인데 나중에 내가 지금까지 뭘 하고 살았나, 나 지금까지 내가 모범생으로만 살았네, 뭐 이래가지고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말썽을 피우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느 게 낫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남을 보고 내 삶을 판단하면 안 돼요. 예? 저 집 애들은 엄친아, 예? 공부도 잘하고 그거 모르는 거예요. 그건 모르는 거예요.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가지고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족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족합니다. 그러므로 아버지는 아버지로서의 역할이 있지만 어머니의 역할을 여러분이 힘들게 생각해도 안 되고 또 그것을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어머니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리브가는 지혜로운 여성이었고 용기 있는 여성이었고 판단력이 있는 여성이었습니다. 리브가가 있었기 때문에 야곱이 있을 수가 있었던 것이고 야곱이 어머니의 믿음을 이어받아서 이스라엘이 된 것이고, 여러분, 이 자식을 위한 어머니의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또 자식을 위한 어머니의 기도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